38개월 동안 하락세를 이어오던 부산 아파트 시장, 드디어 반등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수영구는 두 기관 조사에서 모두 상승했고 3.3제곱미터당 5천만 원이 넘는 고분양가 아파트에도 청약자가 몰렸습니다. 오늘은 부산 아파트 시장 회복세의 진짜 이유와 앞으로의 시장 전망에 대해 부동산 서베이 이영래 대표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부산 아파트가 벌써 38개월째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반등 신호로 봐도 될까요?
네, 부산의 아파트 가격은 이제 전체적인 지표상으로는 이제 지금 마이너스를 이제 계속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제 가격 하락세는 현재 3년 이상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과 이제 비교를 하면은 서울의 아파트 가격 같은 경우에는 2년 이상 상승을 한 것과 상당히 이제 대조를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부산에서는 이제 아파트 가격이 3년 이상 하락한 만큼 그만큼 가격이 이제 낮은 가격이 지금 매력으로 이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내 집 마련을 미뤄왔었던 이제 실수요자들이 지금 5월 이후부터 해서 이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올 하반기에 이어서 이제 내년에도 부산의 아파트 공급 물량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또 시장 움직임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런데 수영구만 올랐잖아요. 이것이 시장 회복의 진짜 신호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이 부산의 이제 아파트 가격을 조사하는 이제 두 기관이 있는데요. 한국부동산원하고 국민은행을 이제 들 수가 있는데 두 기관 조사에서 모두 가격이 상승을 한 지역은 이제 수영구가 유일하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수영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산 전체 지역과 이제 비교를 해서 3주째 가격 상승세를 이제 이어져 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러한 이 가격 분위기는 그동안 수영구에 이제 집중이 됐었던 공급 물량이 해소가 되면서 전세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매매 가격 상승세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파트 거래량이 45개월 만에 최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번 회복세는 얼마나 지속될 것으로 보시나요?
네, 지금 6월 달 기준으로 해서 부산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현재 3,196건을 이제 기록을 했는데요. 이러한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현재 48개월 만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기록을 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부산의 아파트 거래량이 3,000건 이하를 기록을 하게 되면서 계속적인 마이너스를 이제 기록을 했는데요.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3,000건을 넘어가게 되면서 이제 수영구라든지 해운대구, 남구 등에서 가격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의미 있는 거래량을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6월 달에 이어서 7월 달에도 3,000건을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올 하반기에 이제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요즘 전세가가 심상치 않은데요. 16개월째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 이사철을 앞두고 앞으로의 전망을 어떻게 보시나요?
네, 부산의 전세 가격이 1년 이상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아파트 매매 가격이 현재 장기간 하락하고 있는 것과 이제 대조가 이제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지역에서 강력하게 가격 상승세가 나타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전세 가격 상승세를 이제 들 수가 있는데요. 이 전세 가격이 또 이제 상승을 하는 이유는 이제 올 하반기에 입주 물량이 2,300여 세대 정도밖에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상반기에서부터 이제 이어져 오던 전세 가격 상승세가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 집값 상승을 견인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3.3제곱미터당 5천만 원이 넘는 남천동 신축 아파트에 청약자들이 대거 몰린 이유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번 청약에서는 예상보다 많은 1만 6천여 명 정도 되는 청약자가 이제 기록을 했는데요. 부산에서 올해 분양한 아파트 중에서 1대1을 넘은 아파트가 사실상 이제 5개 정도 단지밖에 안 될 정도로 청약 성적이 상당히 이제 좋지 못했었는데요. 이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분양 가격에서도 3.3제곱미터당 5천만 원이 넘는 이제 고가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제 청약자가 이제 많이 몰린 것은 그만큼 앞으로 이제 부산 주택 시장에 대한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라고 하는 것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번 고분양가 아파트 분양은 모두 될 수 있을까요?
네, 현재 청약 성적은 이제 상당히 양호하게 나왔는데요. 그렇지만 분양 가격 자체도 이제 높은 상황이고 또 대부분 대형 면적 중심으로 아파트가 지금 현재 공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고가 아파트를 이제 분양을 받기 위해서는 이제 실수요자들이 이제 좀 집중이 되어져야 되는데요. 현재 부산에서는 20억 이상 되는 고가 아파트를 이제 분양을 받기 위해서는 기존 주택을 처분을 하고 이제 분양을 이제 받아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분양이 해소가 되는 데는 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채널 BTV.